안녕하세요. 6월 10일 화요일 정등용 기자와 함께하는 오늘의 프로야구 쪽집게 전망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지난주 프로야구는 선두 삼성이 굳건히 선두를 지킨 가운데 2위 NC가 3위권 팀들의 승차를 벌리며 선두를 추격하는 모습이었습니다. 3위 두산과 4위 넥센은 기세가 꺾여 5위 롯데의 추격을 걱정하는 처지가 됐는데요. 이번 주 초 3연전은 상위 4개 팀이 서로 맞붙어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정등용 기자, 그럼 오늘의 경기 일정부터 살펴볼까요?
네, 오늘은 기아와 한화가 광주에서 경기를 갖고요. 그리고 넥센과 삼성이 목동에서, NC와 두산이 잠실에서, 그리고 LG와 롯데가 사직에서 경기를 갖습니다.
네, 그럼 오늘 경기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한화이글스와 기아 타이거즈의 경기 살펴보겠습니다. 7위 기아가 6위 한화를 상대로 승수 쌓기에 나섰습니다. 먼저 지난주 힘들게 삼성전 6연패에서 탈출한 기아는 LG에게 위닝 시리즈를 뺏어오며 아쉬운 대로 절반승을 거뒀습니다. 한편 한화는 최하위 LG를 반게임 차로 따돌리며 8위에 머물고 있는데요. 과연 어느 팀이 분위기 반전에 나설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그럼 먼저 오늘의 각 팀 선발 투수 어떻게 되나요?
네, 기아에서는 김병현 선수가 선발 예정되어 있고요. 그리고 한화에서는 클레이 선수가 선발 예정되어 있습니다.
네, 그럼 정등용 기자는 오늘 경기는 어떻게 보시나요?
일단 그 기아의 김병현 선수 같은 경우는 이번에 선동열 감독이 그 넥센에서 전격적으로 트레이드를 한 선수입니다. 넥센에서 그다지 좋은 모습을 보이지 못하다가 넥센 측에서도 흔쾌히 이제 기아로의 이적을 허락했는데, 기아로 이적해서 하고 나서도 이제 불펜 요원으로 주로 등판을 했습니다.
네.
불펜에서 등판했는데 매 경기마다 등판해서 실점을 하는 경기가 많았기 때문에 다소 부진한 모습이 많았습니다. 게다가 또 오늘 경기는 처음으로 선발 투수로 등판하는 경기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많은 위험성이 따르는 그런 기아라고 볼 수 있고, 이에 맞서는 한화의 클레이 선수 같은 경우는 최근 SK와 넥센을 상대로 승리를 거두면서 그 초반에 부진했던 모습을 조금 씻는 듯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근데 최근 그 NC를 또 만나서는 2이닝 동안 7실점을 하면서 무너진 적이 있거든요. 또 게다가 이번 시즌 기아와의 대결에서도 3과 3분의 2이닝 동안 6실점하면서 또 안 좋은 모습을 보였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도 상대적으로 이제 김병현 선수가 좀 더 클레이 선수보다는 그 선발 투수로서 첫 등판한다는 점이 위험 요소이기 때문에 오늘 경기 같은 경우는 한화가 승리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입니다.
네, 오늘은 한화의 승리를 예상하셨는데 오늘 경기 한화의 활약 기대하겠습니다.